우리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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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최고야! 이런 느낌이고, 우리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모습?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표정 같은 거 쓸 때 느끼는 분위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막내 공주님 같은 느낌이 있는데 담비하고 짱구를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성격이 짱구 같은데 핑크색 공주 옷을 입은 담비 옷을 입은 그런 짱구, 여자 짱구 같은 이미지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얼굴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밝고요. 장난기 어린 얼굴에 귀엽게 생기고 깨발랄하고 근데 my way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귀엽다라거나 예쁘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지가 약간 좀 철없다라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나야 나야 내가 최고야 뭔가 다 비켜 모두 비켜 이런 느낌이 있어요. 공주는 짱 세거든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우리 공주는 좀 나밖에 모르는데 그 나밖에 모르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우리 공주는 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고집도 세고 우리 공주는 내가 지존이기 때문에 기가 세고 우리 공주는 뭔가 궁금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빨빨빨빨거리는 돌아다니는 공주님 같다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우리 여러분의 모습들이 나밖에 몰라, 난 나밖에 몰라, 내가 최고고 내가 짱이야, 다 내가 먹을 거야 이런 느낌이 있고요. 내가 여기서 서열 1위이기 때문에 너희는 모두 조용히 해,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막 지휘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지휘를 한다라거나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사람. 근데 내가 내 운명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 운명을 만드는 중이다. 그러니까 너네는 나를 방해하지 말아라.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 뭔가 좀 이렇게 귀여운 깡패 같아 보이는 모습도 있어요. 너 그거 뭐야? 예쁘다. 나 주라. 이런 느낌도 있고요. 뭐 먹어? 맛있니? 나 줘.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근데 뭔가 그런 우리 여러분의 좀 고집센 이런 매력들이 굉장히 사랑스러워 보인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되게 이렇게 뭔가 통통 혹은 이렇게 톡톡 튀는 탄산 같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져요. 뭔가 좀 부드럽다라기보다는 이렇게 톡톡하고 이렇게 통통 튀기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 뭔가 굉장히 좀 자유분방하다라거나 이렇게 빨빨빨빨 귀엽게 돌아다니면서 참견을 하시는 느낌이 있어요. 뭐랄까 이렇게 참견을 하면서 야 비켜봐 비켜봐 예쁘다 이거 내 거야 이런 느낌. 좀 장난을 많이 칠 것 같은 느낌이고요. 순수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좀 아기처럼 좀 철없는 부잣집 짱구 공주님 분홍색 옷을 입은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1번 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여러분의 모습이 뭔가 이렇게 선생님이라던가 엄마라거나 여자 어른, 여자 상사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남들 앞에 서서 뭔가를 발표를 한다라거나 뭔가를 가르쳐 준다라거나 알려준다라거나 엄마나 선생님 같은 분위기고, 그리고 뭔가를 계획하는 여자 어른 이런 느낌이 있어요. 뭔가 연상의 여자 어른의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 이렇게 좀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보다 약한 사람이라거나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을 잘 좀 알려주고 보호해주고 이렇게 지도해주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마치 밥도 주고 아기새한테, 그리고 아기새를 추위와 비로부터 막아주는 엄마새 같은 그런 이미지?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직업이 정말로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보호해준다라거나 아니면 지금 우리 여러분이 맡고 계신 역할이라거나 상대방 남자분한테 보여줬던 행동들 중에서 누군가를 이렇게 보호를 많이 해줬던 느낌이 있어요. 챙겨준다라거나 내가 알려줄게, 내가 가르쳐줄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너네들 잘 봤니? 자, 모두 나를 따라해. 우리 이 목표를 향해서 같이 가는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어떤 무리를 이끄는 따뜻한 여자 어른 같다라는 이미지가 있대요. 근데 이게 뭔가 우리 여러분이 아는 게 많다라거나 힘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래야지 내가 내 밑에 있는 사람들한테 뭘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지 내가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끌어줄 만큼의 어떤 성숙한 경험을 많이 한 여자 어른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어떨 때는 근데 좀 가끔 우리 여러분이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이렇게 좀 혼낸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보호해줄 때는 보호해주고 따뜻할 땐 되게 따뜻한데 근데 이건 아니다 싶을 때는 굉장히 좀 혼을 내거나 무섭게 하는 그런 느낌도 있대요. 하지만 보통은 뭔가 이렇게 모자란 걸 채워주는 여자 어른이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혼낼 때보다는 사람들을 좀 관리해주는 관리자 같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훈육을 하는 선생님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뭔가 밥을 떠먹여주는 엄마처럼 느껴지기도 한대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좀 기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우리 여러분 주위에 많을 것 같아요. 이 사람 주변에 있으면은 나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나를 잘 어떤 보호 같은 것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의 주변에 우리 여러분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어떤 다수의 사람들이 꽤나 많을 것 같아요. 좀 그 모습들이 우리 여러분을 원하는 어떤 군중의 모습들이 팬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학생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뭔가 애기들이 우리 여러분 주변에 모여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 사람들을 우리 여러분이 이렇게 한 입씩 뭔가를 떠먹여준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아플 때는 이렇게 하세요. 뭔가 배고플 땐 이걸 먹으세요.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는 이거예요. 이걸 우리 여러분이 제시해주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요, 우리 여러분이 내가 생각한 이 남자분하고 나하고 사귄 지 오래된 그런 인연이시라면 이 남자분이 나한테 너무 의지하고 좀 의존하는 거를 좀 밀어내실 필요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왜냐면은 두 분이 연인일 경우에는, 오래된 연인일 경우에는 이 남자분이 우리 여러분을 뭔가 여자로 보는 게 아니고 엄마로 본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다 이렇게 뭔가 치워주는 사람이라거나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자기 거 이렇게 나한테 내주는 엄마 같은 여자라는 식으로 생각을 한대요. 근데 뭔가 그 남자분의 그런 사고방식과 시선이 우리 여러분한테 너무 부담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여러분이 그 남자분을 낳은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하고 그 남자하고 오래된 연인일 경우에는 뭔가 이 카드들이 좀 부정적으로 읽혀지기도 해요. 왜냐면 뭔가 연인 관계에서 남자가 여자를 엄마처럼 생각한다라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걸 의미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도 이 남자가 나한테 너무 의존적이진 않은지 그런 걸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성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내가 이 남자에 너무 많은 걸 치워주고 있지 않은지, 내가 뭔가 과잉보호를 하고 있지 않은지, 이 남자는 성인 남성인데 두 분의 관계를 한번 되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뭔가 이 남자분한테 보여줬던 어떤 모습들이 입을 꾹 다문 듯한 느낌이 있대요. 그래서 좀 포커페이스란 느낌이 있고요. 다른 사람들하고 교류라던가 대화를 좀 기피하는 모습을 이 남자분한테 많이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어딘가 우리 여러분이 자꾸만 이렇게 좀 빠져나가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사람들 속에 잘 이렇게 섞이시지 않고 약간 일부러 요리조리 몸을 빼면서 자꾸만 뭔가 집으로 돌아가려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집순이가 집에 발라놓은 꿀을 찾으러 가는 것 마냥. 그리고 우리 여러분이요, 뭔가 이렇게 좀 날이 세워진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내가 요새 사람들한테 적대적이지 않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우리 여러분의 주변에 뭔가 좀 타인들과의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그게 너무 싫어서 뭔가 사람들한테 벽을 치고 부정적으로 반응하고 내게 다가오지 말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그렇게 좀 날을 세울 수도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이 이상하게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뭔가 불쾌하신다는 느낌이 있어요. 나는 이 사람들하고 이야기하기 싫어. 어쩔 수 없이 여기에 있는 거니까 빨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 억지로 여기에 섞이는 게 나한테는 너무 곤욕이고, 그리고 나한테 이상한 말 하는 애들이 난 너무 싫어. 우리 여러분한테 뭔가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나는 저 사람들이 싫다. 타인들하고 대화를 하는 게 너무 싫다. 쟤네들은 너무 나쁘다. 이런 느낌이 우리 여러분 쪽에 있어요. 우리 여러분이 뭔가 사람들을, 내 주변에 있는 상황들을 마음에 들지 않아 하는 그런 느낌? 나는 내 주변을 둘러싼 모든 것들을 우리 여러분이 좀 이렇게 싫어하신다는 느낌이 있어요. 우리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이렇게 솔직하게 내 마음을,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것들을 타인한테 보여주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일부러 어떤 아웃사이드를 자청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의 어떤 겉모습, 분위기 같은 경우가 이렇게 뭔가 활짝 핀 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화려한 그런 느낌. 그래서 뭔가 외모라던가 패션 센스 이런 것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 머리 스타일이라던가 어떤 액세서리, 우리 여러분의 겉모습이 좀 튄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되게 좋은 쪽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사람. 그리고 우리 여러분 뭔가 무조건 남편이라거나 남친이라거나 애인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 남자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뭐 절대 솔로일 것 같지가 않고 인기가 많을 것 같다라는 이미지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 어떤 흥이라던가 끼 같은 것도 있어 보여서 되게 좀 잘 놀 것 같고 어딘가 우리 여러분 알아줄 것 같은 자리 있죠. 클럽이라거나 뭔가 술집? 이런 데 가면 우리 여러분 인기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한테 말 걸고 싶어하는 남자가 되게 많을 것 같고, 우리 여러분 그냥 이렇게 뭔가 좀 화려하고 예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도 그걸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예쁘다는 거를 나는 안다. 내가 이렇게 예쁜 걸 너네가 봐라 하는 이런 이미지가 있대요. 우리 여러분한테. 그래서 우리 여러분 이렇게 남자가 많은 곳에 가면은 대시 되게 많이 받을 것 같고 솔로는 아닐 거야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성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이미지. 끼도 있고 예쁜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우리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들어하고 되게 불쾌한다는 느낌이 있어요. 뭔가 되게 감정이 상해서 쟤네가 내 기분 상하게 했단 말이야 이런 느낌이 있어서 나 쟤네 짜증나서 쟤네하고 말하기 싫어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나 여기 말고 딴 데 가서 놀고 싶어. 우리 여러분 기분이 뭔가 지금 이러실 것 같아요. 예쁘고 인기 많을 것 같은 사람이 지금 되게 화난 그런 느낌? 그래서 여기를 보면서 드는 생각은 우리 여러분 지금 기분이 뭔가 속상하고 안 좋은 건 이해는 하겠지만 다른 사람들하고 시비라던가 싸움이 안 걸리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여러분이 어떤 불쾌감을 엄청나게 많이 느끼고 계신 상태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우리 여러분하고 이렇게 엮이거나 걸려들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 뭔가 이렇게 싸울 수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싸우면 기분이 더 나빠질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싸움 안 나게 우리 여러분이 더 조심했으면 좋겠대요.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마음이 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아직 뭔가 이루지 못한 좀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남자분이 생각했을 때는 우리 여러분이 보통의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평범하지 않고 어떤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뛰어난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안 가는 길을 가는 사람이라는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라면 빨리 포기할 것 같은 어떤 경계선에서 우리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불굴의 의지, 멘탈이 강력한 사람, 평범하지 않다. 다른 사람들은 못 부시는 한계를 부셔버리는 사람, 폭풍 같은 사람, 범상치 않다. 이런 느낌이 우리 여러분한테 있고요. 근데 지금은 우리 여러분이 좀 아직 어떤 빛을 못 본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건 이건데 아직 이걸 내가 손에 넣지 못했다. 내가 계산한 건 이거고 나의 장기적인 목표는 어떤 황금처럼 빛나는 것인데 우리 여러분이 아직 어떤 어둠 속에 잠겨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근데 우리 여러분 뭔가 이렇게 좀 포기하실 생각은 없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약간 똘끼 있는 하버드생? 이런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뭔가 천재적인 감각을 가진 사업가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뭔가 이렇게 사람이 보통 생각할 수 없는 방향으로 똑똑하고 뛰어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남자분이 우리 여러분 봤을 때는 보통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여러분이 아직 진짜로 원하는 게 있는데 그걸 못 가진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내 눈에는 보여. 내가 언제쯤 저걸 가질 수 있을 건지, 내가 어떻게 하면 저걸 가질 수 있을 건지. 근데 아직 다만 내 때가 아닐 뿐이야. 이러면서 우리 여러분이 뭔가 눈을 부릅뜨고 남들이라면 포기했을 상황과 시간에서 혼자 꿋꿋이 남아서 뭔가를 갈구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우리 여러분은 뭔가 갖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거를 꼭 가져야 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갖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느낌도 있고요. 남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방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갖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의 이런 범상치 않은 뛰어남이 어떤 공부적인 부분에서 두각을 나타내던 아니면 사업적인 감각에서 두각을 나타내던 남자분이 생각할 때는 우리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이라는 식으로 바라보고 있대요. 쟤는 뭘까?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쟤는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를 해도 분명히 할 애야. 쟤는 남들이 못하는 걸 결국에는 해내고 말 애야. 우리 여러분이 내는 어떤 생각이라던가 의견이라던가 아이디어가 뭔가 이렇게 번뜩번뜩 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남들은 이거를 만들어낼 수 없는 아이디어와 의견 같은 것이기 때문에 어떤 올림픽에서 마이너하고 대중의 관심과 인기가 적은 종목에서 1등을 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렇게 우리 여러분의 정신력이 뭔가 굉장히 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걸 보면서 드는 생각은 이래요. 우리 여러분 뭔가 유학생 같은 모습도 있고요. 아니면 뭔가 사회 초년생 같은 모습이 있어요. 뭔가 이렇게 학생 같다, 어려 보인다, 교복? 아니면 뭔가 학생증 있죠. 이런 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근데 뭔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거린다는 느낌이 있어서 학생인데 해외를 왔다 갔다 거리는 유학생이라거나 아니면은 학생 같은 이미지인데 뭔가 바쁜 학생 같은 이미지인 사람이라는 이런 이미지도 있어요. 우리 여러분의 모습이 뭔가 웃는 상이고요. 손과 발이 이렇게 항상 바쁘고요. 얼굴이 너무 귀엽대요. 그리고 학생처럼 어려 보이고 순수하고 해맑아 보이고 마치 초년생처럼, 그리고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 노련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손과 발이 먼저 움직이는 사람인 것처럼 보인대요. 그래서 순수하기 때문에 바쁜 사람, 잘 모르기 때문에 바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 뭔가 이렇게 한 번에 하나씩 일을 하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일을 되게 여러 가지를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막 여러 가지를 내가 해치우고 해결하느라고 손하고 발이 바쁜 그런 느낌? 그리고 우리 여러분 되게 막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느낌도 있어서요. 우리 여러분 뭔가 이렇게 학생의 신분인데 알바를 뭐 되게 바쁜 곳에서 메가커피 같은 곳에서 그렇게 하신다라거나 아니면 우리 여러분이 35세? 막 이 정도의 성인이시라면은 얼굴이 되게 동안이고 그리고 바쁜 모습을 이 남자분한테 많이 보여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사회에 찌들었다거나 뭔가 어른의 노숙함이라던가 어른의 노련함이라던가 그런 연륜이 얼굴에 있다라기보다는 얼굴이 되게 이렇게 해맑고 순수하고 애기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런 하얀 얼굴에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바쁜 사람 같아 보이는 그런 이미지. 인생 되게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쟤는 항상 뭘 저렇게 하는 걸까? 무슨 공부를 하는 걸까? 무슨 일을 저렇게 하는 걸까? 뭘 연구하고 있는 걸까? 아직 근데 세상에 때를 안 묻은 것 같아. 뭔가 이렇게 쩌든 느낌이 없어. 아직 하얀 도화지 같은데, 근데 뭔가를 늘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 여러분이. 일을 하던, 알바를 하던, 공부를 하던 뭔가 이렇게 안팎으로 돌아다닌다는 느낌이 있어요. 집에서 뭔가 바깥으로 돌아다닌다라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바깥 세상으로 이렇게 돌아다닌다라거나 항상 이렇게 들락날락거리는 사람, 해맑은 얼굴에 순수한 애기 같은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우리 여러분한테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근데 인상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인상 좋고 사람이 부지런해 보인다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열심히 사는 바쁜 밝은 사람.
그리고 뭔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사람, 넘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